순위를 올릴 수 있어요. 갑니다. 키트 이쁘죠? 노바디님 1등으로 가고 계시고요. 그 뒤를 모든 차들이 바짝 붙어 있어요. 와, 한 몸이 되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용같이. 자, 슬립을 받아가면서 쫓아갑니다. 첫 번째 코너. 여기서 좋아요. 드리프트 해주고 큰각 풀면서 유월님 4등, 3등까지 올라옵니다. 꼴등에서 3등까지 올라왔어요. 좋습니다. 드리프트 한 번 더 큰각 풀어주면서 2등까지 아주 좋은 플레이. 자, 살짝 꺾어주고, 자, 3등 달리고 있습니다. 양발님 1등으로 하고 계시고요. 2등은 얌체님, 4등은 앵님이고 5등은 노바디님. 와, 다들 좀 치열해요. 맵 보면 맵이 다 촘촘해. 자, 호영님과 K3님 뒤에 가고 계시고 이제 중반부로 들어갑니다. 자, 최대한 실수 없이 가야 돼요. 자, 코너, 마지막 코너 돌아주고 여기서 최대한 슬립으로 따라가줘야 됩니다. 자, 앞으로 가고 있죠? 와. 자, 이렇게 해서 4라운드가 끝났어요.